네, 안녕하세요. 음, 드디어 마지막 모의고사였네요. 이번 난이도는 어떠셨어요? 이번엔 진짜 괜찮았죠? 음, 난이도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음, 출제자가 어렵게 출제하지 않았어요. 어, 이번엔 다른 출제자였는데 좀 쉽게 출제하는 출제자였어가지고 오히려 너무 쉽고 단순해서 약간 아이디어를 어렵지 않게 하는 선에서 조금 더 해가지고 문제를 만들었어요. 이번에야말로 어, 딱 적당한 아이디어로 여러분이 시험 전주에 실전 연습하기에 좋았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음, 평균 점수는 예측하는 게 이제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제 생각에는 육십오 점 이상 나올 것 같긴 한데 항상 제 생각보다는 좀 낮게 나오더라고요. 그래도 아무리 못해도 육십 점은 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 난이도였으면. 음. 기출문제 중에 좀 쉬운 편이었어요. 이 정도면 조금 더 쉬운 기출문제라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기출문제 안에서도 좀 쉬운 레벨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난이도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이때까지 어려운 난이도에선 연습을 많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좀 쉬운 난이도에선 여러분이 어떻게 운영을 하시는지, 그리고 쉬울 때는 어떻게 점수가 나오는지 한번 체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문제풀이 바로 들어가 볼게요. 일 번은 드릴 말씀이 없고 쉽죠? 잘 하시면 돼요. 이 번을 간단하게 풀어보면은 뭐 크게 드릴 말씀은 없는데 뭐 이런 거예요. <clears throat> 음. <clears throat> 일 번 상한 제외합으로 매긴 순위와 전체 합으로 매긴 순위는 동일하지 않다. 이거죠. 이거를 말하는 건데 어, 들어보면은 상한 제외합은 제일 높은 점수를 빼는 거고 하한 제외합은 제일 낮은 점수를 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점수를 뺄 때는 지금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려면 점수를 세 번 더 해야 되잖아요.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으면 이걸 미리 해놓고 여기서 제일 큰 거, 이 여기서 제일 큰 거 작은 걸 빼는 식으로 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십칠, 이십육이잖아요. 이십육, 이거는 십, 십, 십일, 이십일, 이십오. 이쪽은 어때요? 십, 이십삼, 맞죠? 삼십이. 이쪽은 육, 십삼, 십팔, 이십칠. 뭐 이런 식으로 적어놓고 여기서 상한 제외합은 제일 큰 숫자를 뺀다. 그래서 뭐 구를 빼면은 뭐 십칠. 뭐 이런 식으로 적겠다는 거예요. 하한은 이를 빼면 이십사. 근데 뭐 상한, 일단 문제에서 물은 건 상한이니까 상한부터 일단 빼고 시작하는 거죠. 구를 빼고 십칠, 여기서 구를 빼고 이때쯤 되면 이상해요. 약간 여기도 구, 아, 구, 구 다 구네? 전부 구니까? 그러니까 상한의 숫자가 전부 구니까 상한 제외합으로 매긴 순위나 이거로 매긴 순위나 같을 것이다 라는 게 추론이 될 것 같아요. 이게 한 제 생각에는 세 번째, 못해도 세 번째까지 오면 올 것 같고, 안 그래도 한 두 개 정도 보면 보통 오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거부터 봐야 그게 오겠죠. 어, 이거부터 봐야 올 것 같아요. 처음부터 그냥 맨눈으로 발견하기는 어려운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번, 순위 점수합이 가장 큰 지원자는 지원이다. 순위 점수합 문제도 뭐 기출에 몇 번 있었죠. 어떻게 해요? <coughs> 일단 비교를 시킬 때는 순위 점수를 구하지 말고 아, 오, 사, 삼, 이, 일 이렇게 딱 등차 수열이란 걸 보고 거꾸로 된 등차 수열이란 걸 보고 순, 그냥 순위의 합이 제일 작은 순위의 합이 제일 작은 애가 지원이냐 이렇게 찾아보면 되죠. 얘가 제일 작으냐. 그것도 더 하지 말고 일단 대충 보세요. 누가 후보일 것 같아요. 바로 위에 얘는 순위가 되게 작지. 일 등, 일 등 막 이렇잖아요. 그러니까 얘랑 얘랑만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비교할 때도 뭐 더하지 말고 대충 딱 봐도 아 이건 위가 무조건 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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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크고 조, 작, 다 작고 얘만 조금 크죠. 어, 그럼 당연히 소정이 순위 점수합이 높은 거죠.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하시면 됩니다. 자, 넘어갈게요. 삼 번 너무 쉬워서 오늘 할 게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삼 번도 쉬운데 뭐 기역 같은 경우에 상호비로 풀면 되죠. 이천이십 년 전체 등록장애인 중 남성 등록장애인은 육십 퍼센트 이상이다. 전체 중에 남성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다. 이거 전체 두 개를 더 하지 말고 여자 대비 남자가 일 점 오 배 이상이다. 근데 여러분이 체크해야 될 거는 여기서 뭐 일 점 오를 곱했으면 안 되는 거죠. 이 정도 숫자 구조는 보자마자 일 점 오 배가 안 된다 이렇게 나와, 나와야 돼요. 왜? 예쁜 일 점 오 배를 만드는 수구죠. 일공공공공이나 일오공공공공을 대비해봤을 때 여기서 많이 커졌고 여기서는 조금 커졌잖아요. 여기서는 십 퍼센트 가까이 커졌고 여기는 되게 미세하게 커졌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생각을 안 해도 이 정도 차이면 그냥 어? 이거는 일 점 오 배 안 돼? 이렇게 보이고 넘어가야 돼요. 알겠죠? 나머지는 뭐 그냥 쉽게 풀어보시면 되고. 문제 <coughs> 사 번. <coughs> 목이 좀 잠겼어요. 감기, 감기? 목감기 같은 게 있어서 코로나는 아니에요. <laughs> 이제 뭐 수업도 안 하니까 <laughs> 큰 상관은 없지만 검사를 받아봤어요. 코로나는 아닌데 약간 목, 목이 진짜 컨디션이 좀 안 좋으면 목이 쉽게 나가요. 기관지가 좀 약해서. 기역. 이천십오 년 십칠 년 동안 주요 도시 전체의 석탄 소비량 중에 유연탄 소비량의 비율이 매년 증가했다. 이거. 이거죠. 석탄 전체 중에 유연탄 당연히 둘이 더하지 말고 얘 대비 얘로 그냥 분수 비교하시면 되죠. 쉽게 비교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어떻게 해요, 분수 비교는? 이렇게 해서 뭐 몇 배다 몇 배다 이런 식으로 절대 하면 안 되고 어, 무연탄 대비 유연탄이잖아요. 그러면 차이를 보는 거죠. 이건 삼십사, 이건 어때요? 팔십일? 너무 차이가 많이 나요. 편차의 차이, 아, 편차의 차이보다 이게 차이가 더 커요. 그러면 어때요? 여기서 삼십사를 넘어가기 여기서 많이 넘어갔다는 거죠. 작아진 게 맞죠? 어.
그리고 아, 커져, 커진 건가? 헷갈려. 아, 이게 분모가 작아졌으니까 숫자 커진 거죠. 정신없이 말했어요. 죄송해요. 하여튼 편차 중심으로 보시면 돼요. 편차 중심으로. 삼십사, 삼십사, 팔십일, 삼십사, 팔십일, 어, 두 배 정도밖에 안, 두 배 조금 넘는데 이건 차이가 너무 많이 나. 그러면 이쪽에서 분모가 작아진 게 많이, 분모가 많이 크게 작아진 거예요. 너무 분모가 작아졌다. 숫자 자체는 커졌다. 이런 이미지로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니은 이천십칠 년에 대구의 전력 소비량이 부산의 전력 소비량보다 많다. <clears throat> 부산, 대구. 이런 걸 보고 이제 아, 여기 합에다가 이거 빼고 이거 빼고 이거 빼고 이거 빼고 이거 빼고 이거 빼고 이렇게 하면 뭐 계산이 많다. 그래서 여러분 맨날 계산이 많다고 하시는데 이렇게 보, 이렇게 보면 당연히 계산이 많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전체의 차이랑 나머지의 차이를 비교하면 돼요. 전체 차이가 얼마나 나요? 천구백 정도 나죠? 이천 가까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근데 나머지는 어때요? 큰 수 위주로 일단 비교를 해보세요. 큰 게 영향 많이 끼칠 거 아니에요. 여기서 천이백 차이, 여기서 뭐 사백 차이, 둘이 합쳐봤자 뭐 한 천육백 정도 차이 나요. 근데 전체 차이 나요. 천구백이잖아요. 나머지는 밑에 게 더 커요. 얘는 비슷하고. 천육백도 차이가 날까 말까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쪽이 천구백 큰데 이쪽이 이, 이 나머지는 천육백 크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여기서 사, 나머지 삼백을 채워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무조건 이게 크게 됩니다. 알겠죠? 눈대중으로 대충 봐도 보이는 거예요. 이게 눈으로 보셔야 돼요. 기출문제는 이 정도 선에서 나옵니다. 계산이. 자, 그 다음에 주요 도시 전체 석유 제품 소비량이 이천십육 년, 이천십육 년 전체 최종 에너지 소비량의 육십 퍼센트 미만이다. 이건 어때요? 이게 이 전체의 육십 퍼센트, 이것도 막 다 더해요? 어떻게 다 더해요? 육십 퍼센트 미만이다. 육십 퍼센트 미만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전부 다 더하는 것보다 하나라도 덜 더하는 게 낫잖아요. 이게 나머지의 일 점 오 배가 안 되는지 보자. 근데 이게 사십삼이니까 기준을 만들고 더해야 돼요. 기준을. 이게 사십삼이니까 예쁜 일 점 오 배 구조는 사 점 오, 사 점 오? 뭐 하여튼 뭐 전 단위를 신경 안 쓰기 때문에 멋대로 말했는데 사십오 대 삼십이 예쁜 일 점 오 배 구조예요. 근데 얘는 사십오가 안 되니까 얘도 안 되겠죠. 얼마나 안 되는지 보자. 일 점 오 배 미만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조금 덜 안 되면 삼십이 넘거나 삼십 아주 가까우면은 이건 일 점 오 배가 안 될 거예요. 그런 눈을 가지고 이제 보는 거예요. 어때요? 이게 어 뭐냐? 이게 지금 그 더해 보는 거죠. 일단 앞에 자리부터 십, 십삼 하면 이십삼, 이십, 아, 이십삼, 이거 하면 이십오, 그쵸? 이십삼, 근데 뒤에, 이 뒤에 많이 남은 거 보고 이거 이십사라고 더해도 돼요. 이십사, 이거 이십육, 이십육하고 삼백 정도 했어요. 아, 그러면 이걸 다 더하면은 한 이십칠에서 이십팔 되겠다.
근데 이십팔이라 치더라도 일 점 오 배는 사십이밖에 안 돼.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요. 이십팔이라 치더라도 일 점 오 배는 사십이밖에 안 돼. 그럼 사십삼은 일 점 오 배 이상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음. <clears throat> 리을은 그냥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오 번은 제가 드릴 말씀이 없고 그냥 편하게 푸시면 돼요. 육 번도 괜찮고 칠 번 간단하게 풀어볼게요. <clears throat> 기역. 일본의 연간 탄소 배출량은 독일보다 일 점 오 배 이상 크다. 이건 어떻게 해요? 곱셈 비교하는 거죠. 곱셈 비교. 이거랑 독일 이거 일 점 오 배 이상 크다. 곱하고 곱하고 비교해요? 절대 그러면 안 되죠. 이거를 일 점 오 배 올려주면 돼요. 이거를 일 점 오 배 올려주지 말고 일단 차이가 일 점 오 배 이상인지 아닌지 보세요. 어떻게 봐요? 차이를 보세요. 사천사백 차이가 나요. 무조건 일 점 오 배 이상이죠. 바로 그렇게 보여야 돼요. 왜? 이 사천, 팔천이 딱 일 점 오 배 구조인데 사백은 이백칠십구, 일 점 오 배 훨씬 넘잖아요. 그쵸? 그니까 어 아니지. 뭔 소리를 한 거야. 육백이랑 이백칠십구를 비교해야죠. 어쨌든 차이를 사천사백 빼고 보면은 일 점 오 배가 안 될 거란 게 바로 보여요. 일 점 오 배가 안 될 거란 건 바로 보이고 이거의 절반이랑 비교, 이게 절반보다 이게 작잖아요. 그쵸? 수, 아, 이게 크잖아요. 수 배열상. 그러니까 일 점 오 배 이상 차이 나고 얘도 차이가 난다. <clears throat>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얘도 더 크다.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일 점 오 배 이상이다. 그리고 세계에서 연간 탄소 배출량이 가장 많은 국가는 미국이다. 이게 제일 많은 국가. 근데 이거는 순위고 세계 전체에선, 그러니까 십 위 안에서 얘가 제일 많은 거고 세계 전체에서 어때요? 어, 십 위 안에서 제일 많은 거면 세계 전체에서 제일 많지 않습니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 십 위가 무슨 기준으로 십 위예요? 이거 기준으로 십 위죠. 일 인당 연간 탄소 배출량 기준. 그러면 세계 전체에서 어떻게 돼요? 알 수가 없어요. 왜냐면 어떤 국가는 이거는 되게 낮은데 이건 예를 들어서 팔 정도인데 이게 엄청나게 높은 거야. 아마 팔십 콤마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런 국가가 있을 수도 있죠. 그럼 걔가 높을 수 있으니까. 맞죠? 전형적인 순위 기준 함정이고 깔끔하게 약간 헷갈릴 수 있을 정도로 잘 나온 것 같아요. 낚이셨으면 반성해야 됩니다. 자, 디귿. 폴란드의 연간 탄소 배출량은 카자흐스탄의 연간 탄소 배출량보다 많다. 이건 어때요? 폴란드, 카자흐스탄 곱셈 비교하라는 거고 이건 두 배가 안 되는데 이건 두 배가 넘어요. 그렇죠? 폴란드가 더 많습니다. <clears throat> 사우디아라비아의 연간 탄소 배출량 폴란드보다 두 배 이상 많다. 그러면 폴란드, 사우디아라비아인데 어떻게 해요? 두 배를 해주고 계산하면 돼요. 이거를 두 배를 하면은 어때요? 이거 두 배 하면은 십, 일, 팔, 일, 육 이렇게 갈 텐데 별 차이 안 나오는데 이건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두 배가 안 될 것이다. 알겠죠? 넘어갈게요. 팔 번. <coughs> 뭐 다른 건 그냥 하면 되는데 기역이 뭐 좋은 함정이었던 것 같아요.
이천십사 년 오이시디 국가들 중 온실가스 배출량이 가장 많은 국가는 미국이다. <coughs> 아, 이천십사 년이었나? 이천십사 년. 얘가 제일 많대요. 오이시디 중에. 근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앞에 거랑 비슷하게 순위 기준 함정인데 이게 지금 나와 있는 오이시디 국가들 중에서는 얘가 제일 많은 게 맞는데 나머지 오이시디 국가 안에서는 나머지 오이시디 국가들도 있으니까 미국이 제일 많다는 보장이 없다 하고 일 단계의 함정으로 바로 끝나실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근데 어때요? 지금 남아있는 게 육, 칠, 팔, 구가 안 돼요. 남아있는 게 육, 칠, 팔, 구보다 작다고요. 이걸 다 더하, 이거 다섯 개를 더하고 여기다 빼주면은 남은 게 육, 칠, 팔, 구가 안 돼요. 그럼 무슨 말이에요? 이 제시된 국가들 외에 미국보다 큰 국가는 여기 들어갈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 너 들어가면 넘쳐버리니까, 오이시디 전체라는 그릇이 넘쳐버리니까. 그렇죠. 그렇게 순위 기준을 이 단계로 끼워 꼬아서 낼 수도 있어요. 제 모의고사에서도 이거 내고 파이널에서도 말씀드리긴 했는데 어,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 그러니까 순위 기준 함정에서는 여러분이 정확히 그 알고 있어야 돼요. 순위 함정이 어떻게 나올 수 있는 건지 유형이 준비가 돼 있어야 됩니다. 자, 보시면 되고 구 번도 잘 해보시면 되고 십 번도 쉬워요. 십일 번 볼게요. 이것도 뭐 어렵진 않은데 딱 예쁜 순위 문제였던 것 같아서 순위가 좀 많네요. 다시 보니까. 기역. 쌀 생산국은 최소 스물네 개국 이상이다. 자, 제가 수업 시간에 항상 강조하는 거죠. 이거는 자주 나오는 몇 번 나왔던 유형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기계적으로 바로 풀 수 있어야 돼요. 어떻게? 저 같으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십이, 이 수치 곱하기 십삼보다 이 차이가 큰지 십육, 십삼 차 곱하면 얼마예요? 이백팔? 바로 할 수 있어야 돼요. 두 자릿수 곱셈. 이백팔, 이 차이가 이백팔 이상인지 보자. 이렇게 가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백팔 이상이에요? 아니요? 이백팔 이상이죠. 이백팔 더하면은 칠백팔십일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죠? 열세, 스물네 개국 이상이다. 이렇게 그냥 빠르게 기계적으로 하셨는지 이걸 체크해 보시면 돼요. 스스로. <clears throat> 나머지 니은 중국의 쌀 순수출량은 코트디부아르의 쌀 순수입량보다 많다. 좋은 범위 정보 문제, 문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중국의 쌀 순수출량이니까 수출량에서 수입량 빼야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 체크하고 중국을 찾았는데 중국에 없어요. 응? 그럼 어떻게 되지? 못 구하는 건가? 가 아니라 중국의 수입량은 이 안에 어딘가잖아요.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그 밑에 있을 수도 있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중국이 크다고 했으니까 중국의 쌀 순수입량을 제일 적게 가정하더라도 얘보다 큰지. 상대가 누구였죠? 음.
<clears throat> 죄송해요. 코트디부아르. 그러니까 중국의 쌀 순수입, 쌀 순수출량을 제일 적게 가, 가정하더라도 코트디부아르보다 큰지 보면 돼요. 제일 적게 가정하는 방법이 뭐예요? 쌀 순, 쌀 수입을 제일 많게 가정하더라도 똑같은 얘기죠. 어떻게 제일 많게 가정해요? 이거 팔백으로 가정하면 돼요. 이해되죠? 팔백으로 가정해서 여기 빼주면은 중국은 최소 오백사십이란 얘기예요. 최소 오백사십. 아, 최대 오백사십. 잘못 말했다. 최소 오백사십. 왜냐하면 수입량이 팔백보다 작을 수 있으니까 최소 오백사십이라는 거고, 코트디부아르는 어때요? 여기 구백오십이 있는데 이벤 여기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쌀, 쌀 순수입량이 구백오십 이하가 되는 거죠. 이번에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중국을 최소화하고 코트디부아르를 최대화했을 때도 중국이 크다. 이게 되면 이게 맞는 선지인 건데 중국을 최소화하면 이거고 코트디부아르를 최대화하면 이건 거예요. 중국이 안 크죠? 코트디부아르가 더 클 수 있죠? 이해되죠? 이게 영일 수 있으니까. 이게 영일 수도 있으니까. <clears throat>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디귿. 한국의 쌀 순수입량은 일본의 쌀 순수입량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다. 그래서 길어서 좀 그런데 이 디귿 선지예요. 한국 시험지 있죠? 한국은 쌀 순수입량 이것도 빼면은 백이십오. 근데 일본의 쌀 순수입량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인지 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바로 기준이 생겨야 돼요. 일본은 오백이 안 되는가? 이런 게 생기면, 생기면 좋은 거고 안 생겨도 뭐 빼봐도 어렵진 않아요. 이게 사백칠십오니까 오백 안 되네. 이십오 퍼센트 넘네. 이해되죠? 그 다음에 쌀 생산량 상위 세 개국의 쌀 생산량 합은 세계 전체 쌀 생산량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다. 이거 세 개 더하니까 이거의 사십 퍼센트 이, 사십 퍼센트 이하이다. 어떻게 해요? 바로, 바로 이렇게 하면 돼요. 어떤 제가 푸는 리듬 보여드릴게요. 사칠 이십팔. 사칠 이십팔하고 이거 생각하면은 이십팔이에요. 앞에 숫자 세 개, 그쵸? 이십팔. 남은 수가 이거의 팔십이에 사십 퍼센트보다 너무 커. 이건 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틀린 거예요. 그쵸? 이렇게 바로 보이네. 근데 여러분들이 계산을 한다고 이거를 사를 곱하고 뭐 적고 이것도 막 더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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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음. 기준을 만들고 수 쪼개기로 예쁘게 끝내면 돼. 예쁘게 끝내면 됩니다. 사칠 이십팔, 아 여기 이십팔 있고 오십, 아 넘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리듬. 알겠죠? 이렇게 해야 빨리빨리 풀고 저처럼 구십 점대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자, 넘어갈게요. <clears throat> 어, 십이 번은 어렵지 않고 할만해요. 그쵸? 십삼 번도 괜찮습니다. 십사 번 풀어볼게요. 십사 번도 어, 깔끔하게 가중평균 문제죠. 민경채에 나왔던 문제 비슷한 건데 음, 어떻게 풀어요?
가에 들어갈 값, 나에 들어갈 값을 하라는데 A 플러스 B팀 인원수 사십오, 평균 점수 오십칠 점 오래요. <clears throat> A팀, B팀. 사십 배 모수를 쪼개 먹는 거죠. 얘 사이에서 나왔는데 오십칠 점 오래요. 그럼 거리비가 얼마예요? 칠 점 오 대 십이 점 오예요. 이 몇 대 몇이에요? 이 점 오의 덩어리죠. 이 점 오의 세 덩어리, 다섯 덩어리, 오 대 삼으로 쪼개 먹는 거예요. 근데 사십, 전체가 사십이니까 몇 명이 된다는 거예요? 여기 오 곱하면 이십오, 십오 해서 이십오 대 십오로 쪼개 먹는 게 여기 이십오고 이게 십오라는 얘기죠. C 플러스 A를 구해야 되는 거니까 어때요? 이 C 값을 구해야죠. C 값은 어때요? 이 B 플러스 C 육십 명을 어떻게 쪼개 먹느냐 하는 얘기죠. 육십 명을. 육십오, 구십오 사이에서 팔십이 점 오래요. 그러면 거리비가 이쪽은 칠 점 오, 아니지, 십이 점 오지. 십이 점 오. 이쪽은 얼마예요? 십칠 점 오. 그럼 또 이 점 오의 덩어리로 몇 대 몇이에요? 이쪽은 오, 이쪽은 이거보다 이 점 오가 두 개 많잖아요. 오 대 칠 이거죠. 오 대 칠. 오 대 칠로 이쪽이 칠인 거예요. 근데 이게 이십오잖아요. 어, 칠은 뭐예요? 그럼 값이 오분의 이를 올려주면 십으로 올려주면 되잖아요. 그럼 이게 삼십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럼 이거 더하기 이거는 오십. C 플러스 A 팀에서는 사십오 대 구십오 사이에서 십오 대 삼십오로 쪼개지니까 얼마예요? 몇 점, 가운데서 몇 점으로 쪼개져요? 그걸 구하지 말고 백삼십이라고 했으니까 백삼십인지만 보면 되잖아. 백삼십이 되려면 이거 어떻게 돼요? 팔십에서 이 거리비가 맞는지 확인해 보면 돼요. 팔십에서 십오 대 아, 삼십오. 이쪽으로 가깝구나. 아, 팔십 맞아. 이렇게 하고 넘어가는 거죠. 이해되죠? 음. 그 다음에 에이비씨 팀 연합팀의 평균 점수를 구하면 칠십오 점이다. <clears throat> 어떻게 돼요? <clears throat> 에이비씨 팀 평균 <clears throat> 죄송해요. 지금 목이 많이 안 좋아. 그래서 오늘 강의를 찍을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clears throat> 근데 미루면 어, 마지막 시험인데 여러분 미루면 강의를 미루면 토요일에 제때 공개를 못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복습할 시간이 너무 줄어드는 것 같아서 무리해서라도 하고 있습니다. 제 약간 목소리가 맛이 가거나 기침을 많이 하시더라 하더라도 <laughs> 이해를 해주세요. <clears throat> 네. 그래서 A 플러스 B, 에이비씨 연합팀의 평균 점수를 구하면 칠십오 점이다. 이건 어떻게 구해요? 칠십오 점이라면, 칠십오 점이라면 뿔마 했을 때 제로인지 이렇게 보면 되죠. 칠십오 점이라면 이쪽 마이너스 십, 이쪽 마이너스 삼십, 이쪽 플러스 이십 이걸 생각해 보면 됩니다. 어때요? 마이너스 십, 이백오십, 이쪽 마이너스 삼십이니까 사백오십, 뭐였지? 마이너스 이백오십, 사백오십이니까 칠백이죠? 이쪽은 이십 플러스 이십, 삼십오, 칠백. 아, 딱 칠십오 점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숫자 깔끔하죠? 자, 디귿. C팀의 평균 점수 육십오 점이 되면 A, B, C팀 연합팀의 평균 점수 육십 점 미만이 된다. C팀이 이제 구십오 점이 아니라 육십오 점이 되면 이게 육십 점 미만이 된다. 딱 또 육십 점 일 하면, 육십 점 일 하면 육십오 점 두 팀의 사이즈가 육십이에요. 육십, 플러스 오 곱하기 육십인데 얘는 어때요? 마이너스 십오 곱하기 십오잖아요. 누가 커요? 이건 삼백이고 이건 이백오십 크잖아요. 육십 점이 안 되는 거죠. 육십 점, 아, 육십 점 넘는 거죠. 플러스 요소가 크니까. 그렇죠? 플러스 오 곱하기 육십, 마이너스 십오 곱하기 십오. <clears throat> 넘어갈게요. 어, 십오 번은 쉽게 하실 수 있고, 뭐 쉬운 건 아니 쉽다? 하여튼 뭐 하시면 되고, 그냥 하시면 되고, 십육 번은 어렵진 않은데, 뭐 이렇게 풀면 되죠. 이걸 곱해서 다 적고 곱셈 비교를 하면 돼요. 하나도 안 어려워요. 이, 팔, 십육, 그건 뭐야? B, 칠, 삼, 이십일, C, 사, 사, 십육, D, 오, 이십, C, 이십사. 이렇게 적어놓고 곱셈 비교하시면 돼요. 하나도 안 어려워요. 그렇죠? 수 배열만 적어놓으면 돼요. 수 배열만. 넘어갈게요. 십팔 번. 아, 십칠 번은 그냥 하면 되고 십팔 번 볼게요. 십팔 번. 기역. 갑대학 전체 학생 중 비대면 수업을 선호하는 학생 비율은 육십 퍼센트 이상이다. 이것도 기출문제에 있었죠. 비슷하게. 이게 뭐 영어 수업 이렇게 해서 막 있었던 것 같은데 그 문제랑 아주 유사한 아이디어예요. 갑대학 전체. 그러니까 각 이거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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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평균 낸 게 육십 퍼센트 이상인지 이걸 보라는 건데 육십을 넘는 애들이 대부분이 안 되는 애가 두 개 있어요. 근데 유독 안 되는 애가 얘니까 얘를 채우느냐가 핵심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확인해요? 저 제일 큰 애 세 개로 채울 수 있는지 일단 볼 것 같아요. D, F, G를 보니까 D, F, G 이렇게 있고 E는 얘 여기 이렇게 있어요. D, F, G 더하면 얼마예요? 한 이백오십 정도 되죠. 이백오십 되니까 F는 백구십오예요. 채울 수 있어요? 없어요? 얘만으로도 채우는 거예요. 어떻게 그걸 확인해요? 이런 느낌인 거예요. 얘를 육십을 만들기 위해서 얼마 필요해요? 삼십칠 필요해요. 얘네들 얼마 넘어가 있어요? 육십 대비. 얘만 삼십칠이고 나머지 삼십칠 좀 안 돼. 삼십이 점 육, 삼십이 점 삼 이래서 삼십이에서 삼십칠 사이예요. 넘어가 있는 수준이. 근데 사이즈가 또 여기서 여기로 한 이십 퍼센트 큰 거야. 이 백구십오 대비 이백오십, 이십 퍼센트 이상 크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넘어가 있는 정도도 이십 퍼센트 정도 올릴 수 있는 거예요. 그걸 생각을 해보면은, 그걸 생각을 해보면 어, 삼십칠은 넉넉하게 너무 채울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렇죠? 나머지 뭐 또 몇 개 더 남았으니까 당연히 얘도 채울 수 있죠. 혹시 해서 한번 보시면 되고, 어, 당연히 채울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넘치는 정도랑 큰, 그러니까 작은 애들, 그리고 큰 애들이 있을 때 작은 애들이랑 큰 애들, 큰 애들이 작은 애들로 채울 수 있는지는 그 넘치는 정도랑 넘치는 애들의 사이즈, 이 두 개를 보시면 돼요. 알겠죠? 니은 이 학과의 학생 수가 갑 대학 전체 학생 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다. 이게 이십오 퍼센트 이상인지 이거를 뭐 이렇게 해서 뭐냐 구십 도를 정확히 재가지고 크기로 봐도 돼요. 봐도 되는데 솔직히 좀 불안한 정도의 차이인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라고 했으면 나머지가 얘의 세 배가 안 되는지 보자. 세 배는 어떻게 구해요? 육백에 십오 빼면 되죠? 오백팔십오. 세 배, 오백, 나머지가 합이 오백팔십오가 안 되는지 보자. 이렇게도 구할 수 있고. 자, 디귿. C, D 학과에서 비대면 수업을 선호하는 학생 수의 합이 F 학과에서 비대면 수업을 선호하는 학생 수보다 적다. 이거 곱해서 더하라는 거죠. 어떻게? C, D 학과 삼십오, 백일. 이렇게 되고 F 학과, F 학과는 백이십이죠. 이걸 곱해서 더하고 곱-, 진짜 곱해서 곱하지 마시고 곱하기 어렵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이걸 일단 더하세요. 그러면 백삼십육 곱하기 팔십이 점 구에서 구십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 차이, 이쪽 더한 거는. 이거는 백이십이 곱하기 구십이 점 육. 이걸 비교하라는 거예요. 그쵸? 백이십이 곱하기 구십이 점 육이랑 위에 거. 누가 커요? 이쪽으로 십사면 십 퍼센트 이상 크잖아요. 이쪽은 어때요? 아, 팔십이 점 구, 구십칠 점 칠 점 칠 사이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모릅니다. 이쪽에 훨씬 가깝게 나와요. 왜냐면 사이즈가 백일이니까. 이 두 개, 이 두 개 사이즈 차이에 따라서 가중평균된 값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쪽에 훨씬 가깝게 나온다고요. 이쪽으로만 가정해도 거의 비슷해요. 얘네 둘이. 근데 이쪽 구십칠에 훨씬 가깝게 나오니까 구십 이상이겠죠. 당연히 위가 더 큰 거예요. 맞죠? 계산 안 해도 사이즈 이렇게 대충 보고 바로 위가 크다 이렇게 판단이 되셔야 돼요.
괜찮죠? 어, 이렇게 푸시면 돼요. 자, 리을은 그냥 뭐 쉽게 할 수 있고 넘어갈게요. 십구 번, 이십 번에서 풀어드릴 거는 십구 번의 기역, 아, 니은선지의 함정, 함정이랄까? 조금 뭐 좀 특이한 거긴 한데 니은선지만 한번 볼게요. 나머지는 쉬워요. 해양선, 해양사고 한, 한 건에 포함될 수 있는 최대 선박, 그러니까 십육 년에 보면은 <clears throat> 이삼공칠이에요. 근데 사고는 이삼공칠인데 선박수가 달라. 그게 무슨 말이에요? 사고 하나에 여러 선박이 엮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게 지금 각주에도 적혀, 여기 각주에 적혀 있고. 그렇죠? 한 사고당 한 선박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선박끼리 충돌할 수도 있고 막 그런 거니까. 극단적으로 몇백 척이 충돌, 충돌할 수도 있죠. 서로. 그럴 일은 없겠지만 이론적으로 한 건에 포함될 수 있는 최대 사고 선박수는, 선박 척수는 이백사십이 건 이상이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거 뺀 거죠. 이거 값에서 이걸 빼면 이백사십이죠. 이거냐고 물은 거예요. 근데 아니죠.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게 만약 이백사십이 건이면 어때요? 한 건당. 그런가 한 건 이백사십이, 얘네를 둘 다 서로 빼주면 얘는 이, 이백사십이니까 이삼공칠이 되고 얘는 이삼공육이 돼요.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해양사고 한 건에 이백사십구 건이 엮여있는 그 커다란 해양사고 하나를 통계에서 빼본다고요, 서로. 그러면 건수도 하나 빠질 거고 척수도 이백사십이 건이 빠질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되잖아. 그쵸? 그럼 또 하나가 남잖아요. 이해되죠? 사실 최소 이백사십삼 건까지 연루될 수 있는 거예요. 알겠죠? 한 건은 발생했어야 되니까. <coughs> 그 다음에 어, 이십 번까지 했으니까 잠깐 쉬고 나머지 문제 보도록 할게요.